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고배당의 정석입니다. 매출도 상승하고 연속 배당 상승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인 재무제표부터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의 규모도 삼조 삼천억에서 사조 삼천억으로 약 일조가 상승했습니다. 오 년 동안 일 점 삼 배 매출이 성장했는데요. 이 주식은 영업이익률도 높습니다. 오 년 동안 영업이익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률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사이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이천이십사 년이 제일 높은 상태입니다. 이런 재무제표는 좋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높아서 알오이가 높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식은 그렇지 않지요. 오 년 평균 십 퍼센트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알오이를 보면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은 아닌가 봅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이 조금 높습니다. 삼 년 동안 이백오십 퍼센트 수준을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폭 감소해서 부채 비율이 이백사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요. 높은 부채 비율이라서 아쉬운 재무 안정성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성카드입니다. 최근에 황금거북이 프리미엄 콘텐츠에 구독해주신 소중한 분입니다. 커피 한 잔을 후원받았기 때문에 조용한 카페에서 삼성카드를 분석하겠습니다. 참고로 삼성카드는 카드 업종으로 분류가 되는데 카드 업종에는 삼성카드 한 개 회사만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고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보면 사조가 넘는 대형 주식이죠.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지만 아쉬운 재무 안정성과 아쉬운 알오이를 기록하는 삼성카드입니다. 고점 대비 주가는 겨우 십사 퍼센트 밖에 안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고배당 주식이라서 주가 변동성이 낮은 편입니다. 삼성카드는 오 년 연속 매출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최대 실적을 기록했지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실적에 맞춰서 주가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삼성카드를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지켜보던 삼성카드가 주가가 하락해서 배당률이 팔 퍼센트가 되는 구간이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삼성카드는 주가가 삼만 원 아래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저점인 이만 팔천 원 아래로 주가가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었죠. 재무제표 자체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만 팔천 원 아래까지는 내려가지 않았던 삼성카드입니다. 삼만 원 아래에서 분할 매수 의견을 제시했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도 삼성카드를 분석합니다. 당시 주가는 사만 삼천 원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이야기했던 저평가 구간을 벗어나 고평가 구간으로 진입했던 시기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삼성카드 점수를 오 점으로 제시했고 매도 의견을 제시했었습니다. 아무리 주가가 불붙었어도 주가가 상승해서 배당 수익률이 낮아졌고 매물대를 벗어난 상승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주식을 분석할 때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했으면 같이 매수를 합니다. 물론 매수를 하지 않는 업종들에서 저평가 구간이 나오면 매수 의견이라도 이 업종은 따로 매수하지 않겠다고 언급하죠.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올라가면 즐기고 주가가 내려가면 함께 고통을 나누는 가족 같은 황금 거북이니까요. 아무튼 사만 삼천 원을 넘어갔던 삼성카드를 대부분 정리하면서 좋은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저평가 구간에 매수하면 국내 주식 시장에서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삼성카드는 천삼백만 명의 신용카드 회원이 있습니다. 다만 카드 업종이라서 미래 성장성은 낮지요. 주요 주주가 팔십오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 품절 주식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도 외국인은 육 퍼센트를 투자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아도 배당 매력이 높기 때문일 것입니다. 삼성카드는 영업이익률이 높습니다. 지난해 카드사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순이익률을 기록하는 곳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다른 곳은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거나 아래인 경우가 있습니다. 삼성카드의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가 넘지요. 이러면 좋은 재무제표를 일시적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보겠습니다. 카드사 직원의 생산성 일 위는 삼성카드라고 합니다. 일 인당 삼억 이천칠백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위인 케이비국민카드는 삼억 이하입니다. 일 위와 이 위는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 인당 생산성은 당기 순이익을 전체 직원 수로 나눈 값이기 때문에 생산성이 높을수록 업무 효율성이 좋다는 뜻입니다. 역시 재무제표가 좋아지는 요인이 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은 작년과 비슷해서 따로 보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입니다. 삼성카드는 고배당 주식입니다. 역시 배당 성향이 높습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천팔백 원부터 이천팔백 원까지 매년 조금씩이라도 상승했습니다. 십팔 년 연속 배당을 주고 있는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재무 안정성에 아쉬운 알오이를 기록하고 있지요. 그리고 유통주식도 적은 편입니다. 저평가 구간도 아니지요. 삼성카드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이며 고배당 주식입니다. 배당금도 상승하고 있고 십팔 년 연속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경영을 추구해서 이익률도 타사 대비 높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삼성카드 주가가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니라고 봅니다. 저평가 구간은 아주 조금 상승해서 이만 구천 원부터 삼만 삼천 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삼만 칠천 원의 매물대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 매물대를 벗어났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작년보다 좋아진 실적이기는 하지만 삼성카드는 미래 성장성이 낮습니다. 삼성카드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고배당 투자가 목적일 것이며 저라면 저평가 구간에서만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하겠습니다. 저평가 구간에 잘 매수해 놓으면 팔지 않고 오랫동안 지켜볼 테지요. 황금거북이의 삼성카드 주식 요약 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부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안정성으로 보면 부채 비율이 높고 주가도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도 있고 배당금도 상승 중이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면 오 년 동안 큰 변화가 없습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효율적인 경영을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오이는 낮지요. 황금 거북이는 삼성카드 주식에 대해 별점 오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배당 투자는 좋지만 저평가 구간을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지금 주가에서는 관심 의견입니다. 좋은 주식이라도 저평가 구간에서 투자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고점에 물리면 그 주식은 천하의 역적이 됩니다. 제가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 주식 정보를 찾고 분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